Your love, we've said goodbye. Nothing I can ever say to change your.
안녕하세요. MJ 디자이너입니다. 지금부터 일러스트레이터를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우선 일러스트레이터는 바로 이전 수업에 이야기했듯이 벡터 방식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인쇄물 작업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인데요. 벡터 방식의 장점이 뭐다? 사이즈 변형이 엄청 자유롭다. 전 수업에 못 보신 분들은 꼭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화면을 보시면은 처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왼쪽에 보시면 Create New 버튼과 오픈 버튼이 있습니다. 자, Create New의 한글 버전은 새로 만들기, 오픈은 열기인데요. Create New는 새로운 작업을 시작을 할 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시고, 오픈은 기존 작업 데이터를 불러오실 때 클릭을 해 주시면 되셔요. 오늘은 Create New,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New Document 세팅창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모바일, 웹, 프린트 등 여러가지 preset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인 디자인 작업에 맞게 preset document를 찾아서 편하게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전 수업에 매우 중요하다고 했던 document 설정이 바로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프린트라는 글씨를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한글 버전에는 인쇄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자, 프린트를 클릭을 하시면 화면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하단에 View All Preset 버튼을 클릭해 보면 인쇄 작업 설정에 관련된 몇 가지 preset들이 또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우선 A4 preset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을 클릭해 보면 오른쪽에 Width, Height, 넓이, 높이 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수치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인쇄물은 기본적으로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밀리미터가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본인은 센티미터로 바꾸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밀리미터 창을 딱 클릭을 해 보시면 바로 밑에 센티미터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요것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센티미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다시 밀리미터로 수정하겠습니다. Bleed 영역은 여백을 뜻하는 건데 이 부분은 굳이 안 만져도 되긴 하지만 나중에 인쇄물 제작 수업에 들어갈 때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dvanced 옵션, 한글 버전은 고급 옵션이라고 하는데, 자, Advanced 옵션을 확인해 보시면 칼라 모드, 색상 모드 이렇게 CMYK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Raster effect, raster 효과는 해상도 부분으로 High 300ppi, 고 300ppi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Preview 모드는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죠. 한글 버전은 미리 보기 모드 기본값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인쇄 디자인 작업 관련해서 preset을 선택을 하시면 작업에 대한 설정이 모두 되어 있으므로 크게 수정할 부분은 없을 거예요. 이 부분 역시 이전 수업에 모두 설명하였으니 전 수업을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릴게요. Document에 대해 모든 설정이 끝나면 Create 버튼, 제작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십니다. 왼쪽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어떤 도구 모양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바로 toolbar, 한글 버전에서는 도구 모음이라고 합니다. 이 toolbar 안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디자인물들을 제작하는데요. 이 도구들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수업 때 한 가지 한 가지씩 차례차례 디테일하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패널을 보시면 일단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옵니다. 우선 Properties 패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글 버전에는 속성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널은 어떤 속성, 어떤 특징에 대한 수정을 진행할 수 있는 영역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박스가 있다고 치면 이 박스의 위치, 크기, 도형의 컬러, 도형의 라인 컬러, 도형의 투명도 등 손쉽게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패널입니다. 그 다음 layer 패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도비 프로그램의 가장 큰 공통점은 바로 layer라는 기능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Layer 기능은 나중에 디테일하게 설명하겠지만 이런 도형들이 많이 있다고 치면 앞뒤로 순서를 배열할 수도 있고 효과를 따로 주거나 같이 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룹 성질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Layer는 정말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layer 강의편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상단 부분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Edit, Object, Type 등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우선 파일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클릭. 이 부분은 새로 만들거나 기존 작업물을 불러올 수 있는 영역이고요. 아래는 저장할 수 있는 영역, 이 아랫부분은 현재 작업에 대한 설정을 수정하는 부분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New, Open, Save 이 부분이겠죠. 자, 파일에서 다른 부분은 모르셔도 상관없지만 New, Open, Save는 절대 까먹지 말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작업 중 새로운 작업을 하고 싶다면 바로 New 이 부분을 선택하여 새로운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 Edit 부분을 볼까요? Edit는 한글 버전은 편집이라고 되어 있고요. Object와 일러스트 환경에 대해 편집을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작업 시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일 텐데, 이것이 바로 뒤로 돌아가기, 실행 취소하기 부분입니다. 단축키는 옆에 나와 있듯이 Ctrl Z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밑에 있는 건 재실행, 되돌렸던 것을 다시 돌아오는 것이죠. 다음 이 아랫부분을 오리고 복사하고 붙여넣기 영역입니다. 여기에 단축키들이 잘 나와 있으니 외워두신 것이 작업하기에 훨씬 더 속도면이나 편리성 등 많이 많이 도움이 되니 단축키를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랫부분은 다른 관련 수업 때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Object 영역인데요. 이 영역은 object를 수정을 하거나 효과를 주는 영역인데 이 부분도 해당 수업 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입는 한글 버전에선 문자라고 나옵니다. 말 그대로 문자에 대한 설정 및 수정을 할 수 있는 영역인데, 사실 이 부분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텍스트 작업 시 바로 설정 및 수정할 수 있는 영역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들어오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참고 삼아서 글꼴이나 문자 사이즈, 특수 문자, 공백 문자 등 문자 관련돼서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Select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Select는 한글 버전에서는 선택이라고 나오고요. 여기도 많이 사용하지 않는 영역이긴 합니다. 왼쪽에 toolbar에서 선택 tool이나 직접 선택 tool로 object를 선택을 하거나 단축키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 삼아 현재 작업하고 있는 이 작업창에 object를 선택하는 영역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Effect 부분을 확인해 볼게요. 한글 버전에서는 효과라고 되어 있고요. Object에 다양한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는 영역입니다. Object를 왜곡시키거나 그림자 효과를 주거나 blur 효과를 주거나 할 때 사용되는 영역입니다. 아랫부분은 포토샵 효과를 가지고 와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똑같이 줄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 역시 해당 관련 수업 때 디테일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iew 영역은 현재 보이는 이 작업창 화면에 설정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안내선이나 격자, 화면 모드 설정 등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Window를 확인해 볼게요. Window는 작업 패널을 불러올 수 있는 영역인데요. 디자인 작업 시 해당 패널이 현재 화면에 안 보일 때 찾아서 불러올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단축키를 잘못 누르시거나 클릭을 잘못하여 패널이 꺼지게 되면 Window에서 찾아 불러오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Essential이라고 보이실 텐데, 한글 버전에서는 필수라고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본인이 만들고자 하는 디자인 제작 유형에 맞게 환경 설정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프린트, 인쇄 및 보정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인쇄 디자인 작업에 맞게 작업 환경이 딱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일러스트레이터에 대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본인만의 작업 환경을 따로 만들어서 진행해도 좋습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을 한번 쭉 훑어보았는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주 여러가지 수많은 기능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런 기능들을 한 가지 한 가지씩 알아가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easy to set a young heart on the run, to see it crashing out the sky, falling one by one.